놀랄만한 정보가 공개됐는데 놀랍게도 아무도 언급을 안 한다. 그래서 나라도 해야지 하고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완전 신작 더 게임 어워드에서 티저 공개됐는데 당시에 나름 떡밥을 좀 뿌렸어요. 그래서 좀 소소한 화제가 됐고, 근데 이번에 패미통 인터뷰가 이번 주에 떴어요. 그러면서 이제 티저 떡밥에 대한 설명은 물론이고 추가 정보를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처음에 티저 떴을 때 좀 약간 행복회로 했잖아요. 얼추 맞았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일단 그래서 기존 정보를 좀 복습을 해야겠죠. 기존 정보를 복습하자면은 더 게임 어워드에서 깜짝 티저를 딱 공개하면서 그날 오후 2시에 공식 채널에서 뭔가 더 공개하겠다라고 안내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 오, 센스 있네 라고 했었죠. 근데 버파 다이렉트를 막상 봤더니 별 내용이 없어서 좀 뭐지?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시에 짧은 티저 안에서 나온 떡밥을 좀 정리를 하자면은 아키라가 나이를 먹은 상태고 복장이 좀 신경이 쓰인다. 그리고 이제 특히 큰 떡밥이 뭐였냐면은 이 스텔라, 두 세계를 잇는 다리다 뭐 이렇게 했는데 누가 봐도 사라같이 생겼는데 스텔라래. 그래서 이건 뭐가 있는 거다, 뭐가 떡밥이 있는 거다가 있었고, 그 다음에 1915년을 배경으로 하는 용과 같이 스타일 액션 어드벤처로 보이는 게임 프로젝트 센추리가 더 게임 어워드에 같이 공개가 됐는데 이걸 용과 같이 스튜디오 공식 유튜브 채널 놔두고 굳이 버파 다이렉트에서 언급한 것도 나름 떡밥으로 보인다. 그리고 아직도 지금 용과 같이 스튜디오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 프로젝트는 올라와 있지 않고 버파 오피셜 유튜브 채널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센추리 트레일러에 보이는 장소랑 여기 티저에 보이는 장소가 오토바이 때문에 지금 시대는 안 같은 것 같은데 뭔가 비슷하다, 뭔가 있다, 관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 했던 떡밥으로 추정했던 내용들 복습이었던 거고, 패미통 인터뷰는 이제 독자가 이 내용을 알고 있다는 전제로 지금 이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인터뷰한 건 누구냐면은 이제 요코야마라는 사람이랑 야마다라는 사람인데, 요코야마는 이제 용과 같이 시리즈 해보신 분들은 얼추 알만한 이제 용과 같이 시리즈 전체 프로듀서 스튜디오 대표이자 제1사업부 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야마다는 좀 생소할 텐데 이제 누구냐, 신규 버파 프로젝트 프로듀서. 세가에는 지금 99년에 입사해가지고 주로 기획자로 일했다고 나와 있고, 2010년 이후에 모바일 시대가 되면서 모바일 라이브 서비스 게임을 몇 개 이제 기획부터 해서 서비스 프로듀싱을 했는데 나름 꽤 좋은 성적을 거뒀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마다가 2021년에 워너브라더스로 옮겼는데 요코야마가 이번에 버파 프로젝트를 위해서 이 사람을 불러들여서 프로듀서를 맡긴 상태라고 되어 있고요. 링크드인을 보면은 야마다가 23년 말에 세가에 돌아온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터뷰 전체 내용을 봐서 추정해 볼 때 어느 정도 이미 방향이 정해진 상태에서 야마다를 불렀고 24년 초부터 프로젝트가 정식으로 승인을 받고 시작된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인터뷰 내용 굉장히 긴데 처음에 두리뭉술하게 얘기하다가 이 패미통 인터뷰 측에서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점점 구체적으로 사실을 밝히는 대로 이어집니다. 원래 버추어 파이터 속편 계획 자체는 계속 있었지만 괜찮은 기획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회사에는 정통 진화를 바라는 사람도 있지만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해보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래서 의견이 분분했다. 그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코야마 입장에서는 단순히 격투 게임 연장선으로는 요즘 시대에 승산이 없다고 보고 있었다. 쉽지 않다. 그냥 지금 와가지고 버파를 신작 내봤자 먹히겠냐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기존 역사를 담으면서도 뭔가 다른 미래를 보여주는 기획이 필요했다. 그래서 이제 대전격투 틀만으로는 안 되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이제 틀에 갇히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제 떡밥을 던집니다. 이제 혁신적인 것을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속편이 안 나오고 있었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번 신작이 넘버링이 아니라고 하는 걸 우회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단순 격투 게임으로는 라이벌 격투 게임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다. 그래서 대신에 용과 같이 스튜디오의 드라마성이나 연출력 같은 게 장점이니까 이걸 좀 살려보자. 그러면 좀 승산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다. 그래서 이를 해내려면은 액션 어드벤처와 대전 격투 양쪽의 존중과 깊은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양쪽의 노하우가 있어야 만들 수 있는 걸 만들어야 좀 먹히지 않겠냐? 그래서 과거와 미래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 기획을 만들어냈더니 회사에서 고사인이 나왔다. 그래서 큰 프로젝트가 될 것이니까 힘내주게라고 사장님이 격려해 주셨다. 이쯤 되면 이제 형태가 대충 보이죠. 그래서 이제 패미통에서 그러지 말고 좀 구체적으로 좀 알려달라고 계속 물어보니까 게임 볼륨은 분명히 크다. 그리고 그 안에 대전격투라는 콘텐츠가 들어가 있다. 포함되어 있다는 형태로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정용 전개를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아케이드 게임이었던 과거와는 다르다라고 했더니 이제 그러면은 아케이드판 없는 건가요? 네, 아케이드판 현재 예정이 없습니다라고 아예 밝혀줍니다. 이번 신작은 아케이드가 없다라고 딱 나오고요. 그래서 지금 정리하자면은 스토리를 중시한 연출이 중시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 엔드 컨텐츠가 대전 격투가 되는 형태가 된다는 것까지 확인이 됐고요. 이후 추가 질답에서 나온 거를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버파 신작하고 프로젝트 센추리는 다른 엔진으로 만들고 있고 버파 신작이 먼저 출시될 예정이고 센추리는 훨씬 더 뒤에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음에 이 버추어 파이터 기존 1, 2, 3, 4, 5편 설정 무시되는 거냐? 아니다, 유지된다. 기존 설정 유지하면서 이어진 형태가 될 거다. 하지만 정확한 설정은 아직 비밀이다. 왜냐, 이게 지금 이 설정이 이어지는지가 중요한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아키라가 아까 중년이 됐단 말이죠. 나이를 먹어서. 그러면 기존의 노인 캐릭터들은 나올 수 없는 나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지금 물어봤는데 이건 답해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중년 아키라가 나온 이상 이분들의 거취는 아마 뭔가 어떤 형태로도 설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대로 오가는 내용이 들어가는 게 그것 때문 아닐까 추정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티저 캐릭터 아까 얘기했던 스텔라, 이거 사라 아니고 스텔라라고 하는 거를 정확하게 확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중요한 떡밥이다 라고 얘기했지만 아직 자세한 것은 밝힐 수 없다까지도 인터뷰에서 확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버추어 파이터 신작은 넘버링이 아니고 액션 어드벤처의 엔드게임이 격투 게임이 되는 형태로 추정되고 굉장히 볼륨이 큰 대형 프로젝트다 까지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시간대랑 장소가 일본이 아닌데 이에 대해서는 아직 비밀이다. 근데 이제 두 세계를 이어준다라고 하는 스텔라 캐릭터 설명을 볼 때 시간대와 장소가 다른 두 곳을 연결하거나 오가는 내용이 포함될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인터뷰 내내 뭐 리얼리티를 계속 강조하는 걸 봤을 때 시간 이동 같은 뭐 판타지적인 설정은 아니고 과거 회상씬이 있고 뭐 현재가 이어지고 과거와 현재를 오가는 어떤 형태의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라이브 서비스 운영 경험이 있는 사람을 지금 프로듀서로 한 걸로 보아 런칭 이후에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형태가 아닐까 추정이 된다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병렬로 제작 중인 프로젝트 센츄리와도 모종의 관계가 있을 것으로 계속 냄새를 풍겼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버추어 파이터 기반으로 액션 RPG를 만드네 라고 하면은 이 게임이 생각이 납니다. <laughs> 이 게임이 생각이 나는데 이때와는 다른 결과가 나왔으면 참 좋겠다. 네, 버추어 파이터 다들 관심이 없구나. 나만 관심이 있구나.
일단 프로젝트 센츄리에 있어서는 당분간 정보가 나오지 않을 예정입니다.
<laughs>
왜냐면은 아직 밝힐 수 없는 그 어떠한 자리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프로젝트 센츄리에 대해서 이제 물어본 결과 글로벌적으로 그 프로젝트 센츄리에 대해서 그 어떤 반응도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오. 아니 뭐 얘기하시면 좋지, 감사하지 왜.
아직 공개되진 않았는데 제가 버추어파이터에서 질문을 했던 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버추어파이터라는 게 여태까지 1년 동안의 루머들이 계속 나왔잖아요. 역대 버추어파이터 모든 게임이 다 들어갈 것이다. 이거는 기술적으로 지금 안 되는 거 없죠. 이거는 모델 3까지도 다 됐으니 안 되는 거 없죠.
아, 그렇죠, 그렇죠. 에뮬로 다 돌아가죠.
그리고 대전 격투 콘텐츠는 있을지언정 이게 메인이 아닐 것이다. 그 이야기도 어떻게 보면 이 인터뷰랑 1년 전 이제 얘기랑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죠.
이미 있었군요, 그런 얘기들이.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프로젝트 센츄리가 버추어 파이터와 연관이 없다고 보는 게 더 이상하죠. 지금은. 왜냐면은 여태까지의 소문이 다 프로젝트 센츄리 안에 버추어 파이터가 들어있는 어떤 그런 느낌이 되었기 때문에, 뭐 스트리트 파이터처럼 이제 아예 싱글 플레이와 뭐 이걸 따로 만들 것이냐, 뭐 방법이야 뭐 모르겠지만은 여태까지 1년 동안 결국에 얘들이 얘기한 게 저 프로젝트 센츄리인데 이제 여기에 버추어 파이터가 들어가 있다는 게 이제 그것도 이미 1년 전부터 루머는 나왔단 말이죠.
오. 오.
그냥 이 안에 버추어 파이터가 들어있는데 전통적인 격투 게임의 형식은 유지할 것이고, 이제 그런 내용들 이미 다 루머로 나왔던 얘기들을 지금 이제 요코하마 디렉터가 얘기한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요코하마 디렉터가 데려온 이번 버추어 파이터 새 프로듀서도 기본적으로 대전 격투 게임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저분이.
맞아요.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고 오히려 지금 레거시 버추어 파이터라고 불리는 아오키 세이지 그분이 뿌요뿌요 e스포츠부터 시작해서 e스포츠 게임 쪽에 경력이 좀 탄탄한 사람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이 새로운 버추어 파이터가 우리가 지금 철권이나 스트리트 파이터 같이 아예 그런 완전 정통 격투 게임은 아닐 수도 있다 라는 게 좀 합리적이긴 합니다. 지금 봐서는요. 왜냐면은 버추어 파이터 e스포츠도 여전히 레거시 쪽에서 e스포츠나 이런 거를 갖다가 밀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봤을 때 기존 버추어 파이터 유저들이 기대를 갖다가 하다가 약간 드리프트 맞을 수 있다.
음.
<laughs> 심지어 지금 소개는 안 해주셨지만 조작에 있어서도 꼭 기존의 조작을 갖다가 할 이유는 없다는 생각이잖아요.
아, 맞아요.
또 프로듀서가.
맞아요. 지금 GPK 아닐 수도 있다 얘기도 나왔고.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아닐 수 있다.
아.
네, 그런 느낌으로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루머에 의하면은 기존 버추어 파이터를 모든 시리즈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뭐 마련되고 있다고는 들었으니까 아마 이걸로 이제 9세대와 신세대 버추어 파이터가 다 통합된 그 뭔가가 나올 수 있을 만한 확률도 좀 있다고 봅니다. 이미 4편을 제외하고 1, 2, 3, 5야 뭐 다 온라인 기술이 이미 되고 4편은 이번에 3 나왔을 때 아오키 세이지 씨가 인터뷰한 게 4는 내려면 낼 수 있는데 너무 2랑 똑같아서 안 냈다, 5랑 똑같아서 안 냈다가 있었으니까 뭐 지금으로서는 아직 나오려면은 몇 년 남은 입장이라 좀 상상으로 좀 남겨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당장 내년.